안녕하세요, 마플러 여러분. 정민입니다. 우리가 확장을 하는 과정에서 가장 받아들이기 힘든 부분이 절대로 옳은 것, 절대로 틀린 것은 없다는 부분이죠. 음, 절대로 옳은 것, 절대로 틀린 것은 없습니다. 그 마음에서 벗어나야 진정한 평온에 이를 수가 있습니다. 에고는 이원적 세상에 삽니다. 나를 기준으로 너를 만들고 좌우, 상하, 동서남북, 그리고 시간의 흐름이라는 허구를 만들어내고 옳고 그름을 만듭니다. 하지만 진리라는 건 에고의 바깥에만 있습니다. 그러니 무엇이 옳다, 무엇이 그르다를 나누는 것 자체가 진리가 될 수 없겠죠. 마음 공부를 하면서 또 하나의 감옥을 짓고 계시진 않은가요? 자연스러운 흐름 안에 나를 내맡겨 보세요. 흐름 안에 사세요. 산도 변하고 강도 변합니다. 우리들의 삶도 언제나 변하고 늘 불확실한 게 당연합니다. 내게 오는 것을 마다하지도 또 떠나가는 것을 붙잡지도 않고 내가 가진 것을 자랑하지도 혹은 갖지 못한 것에 집착하지도 않고 내 것인 줄 알았던 것이 어느 날 사라지면 사라지는 대로 내 마음에서도 놓아주고 원래 내 것인 것은 없구나, 영원한 내 것은 없구나 배우고 갖지 못할 것 같았던 것을 갖게 되더라도 언제든 사라져도 이상하지 않을 만큼 내 마음에서 멀리 두세요. 그걸 가지고 있는 동안에도요. 언제나 유연하게 사세요. 자유롭게 사세요. 내 마음이 뻣뻣하면 영원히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진리를 구하는 삶이 더 나은 삶이라고 착각하길 멈추세요. 마음 공부를 하는 나가 마음 공부에 관심이 없는 그들보다 요만큼도 우월하지 않습니다. 그 누구도 누구보다 위에 있지도 아래에 있지도 않아요. 모두 내 마음이 그렇게 구별하고 싶어 할 뿐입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마음, 그러니까 우리의 에고에 속으면 진리와 멀어지고 고통 속에 머물게 됩니다. 내가 세속에 대한 욕망과 집착을 모두 다 버렸다고 그것에 대해 자부심 갖지도 마세요. 아직도 집착을 가진 사람을 낮추어 보지도 나보다 더 많이 내려놓은 사람을 우러러 보지도 마세요. 저희는 저렇고 저희는 저렇구나. 그냥 있는 그대로 보세요. 속세에서는 가난한 이가 더 못났고 부유한 이가 더 잘난 듯 이야기합니다. 마음 공부를 하면서 가난하고 덜 가진 자가 더 나은 것처럼 여기는 거. 속세에서의 이분법과 어떻게 다른가요? 가난은 가난 그 자체로, 부유함은 또 부유함 그 자체로 보질 못하고 그것에서 또 옳고 그름을 나누려는 것, 우위와 열위를 나누려는 것, 그 마음은 에고가 아니고 무엇인가요? 수행을 하면서 도대체 어떤 것이 바뀐 것일까요? 내 마음이 여전히 모든 것을 두 가지로 나누고 또 위아래로 나눈다면 수행을 하면서 마음이 무엇을 내려놓은 것일까요?
누군가가 도심 속 빌딩에서 돈만 좇으며 산다고 다 버리고 자연에 살면서 마음만 수행하는 사람보다 못한 걸까요? 세속적인 삶을 떠나 출가한 수행자는 속세에 사는 이들보다 무조건 우월한가요? 옳고 그름, 우위, 열위 이렇게 끊임없이 나누고 있는 내 마음을 알아차리고 거기서 멈추세요. 또 분별을 하고 있네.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돼. 라는 생각에 또 매몰되지 마시고 아, 또 나누고 있었네. 멈추자 하고 멈추세요. 그 누구도 동경하거나 우상화하지 말고 그 누구도 얕보거나 경멸하지도 마세요. 그냥 모두를 있는 그대로 수용, 그러니까 사랑하세요. 수행을 하는 것, 마음 공부를 하는 것은 수행자는 이래야 한다라는 관념체계, 그러니까 에고의 법칙을 따르는 게 아닙니다. 모든 관념체계는 에고가 만들어냅니다. 우리들이 사용하는 언어 또한 에고의 것입니다. 수행이란 모든 분별로부터 벗어나서 세상을, 삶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입니다. 사실 그것일 뿐입니다. 무엇 무엇을 해야 한다, 무엇 무엇을 하는 것이 옳다라는 것은 말 몇 마디 관념에 지나지 않습니다. 관념은 에고의 것이고요. 우리가 분별로부터 벗어나서 도시에서는 도시에서대로, 자연에서는 또 자연에서대로, 돈이 없을 땐 없는 대로, 넘쳐날 땐 또 넘쳐나는 대로, 커리어가 잘 풀릴 때는 잘 풀리는 대로, 꽉 막혀서 갈 길이 없는 것 같을 땐 그 막막한 대로 한결같은 마음을 유지하면서 살자고요. 에고와 나를 동일시하지 않고 에고를 인식할 수 있는 그 참나의 상태로, 텅 비워진 공간과 시간 속에 아무것도 없는 그 상태로, 그것이 참 나임을 계속해서 인지하는 상태로 내가 할 수 있는 한 평온을 구하며 살자고요. 무엇이든 어느 한쪽이 더 낫다, 덜 낫다 분별하게 멈추고 그저 받아들여 보세요. 있는 그대로 바라보세요. 오늘도 명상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너 피스 찾으시길 바랍니다. 평온하세요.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